포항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하나 있지요. 바로 철강도시 와이야!
포항하면 역시 철강. 하지만 공장 굴뚝의 연기, 뜨거운 용광로 이런 것만 떠올리면 섭섭하지요. 포항의 역사 속에 흐르는 철의 문화가 예술을 만났습니다. 포항의 빛깔, 포항의 스토리가 철을 통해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철의 도시 포항의 예술을 덧입히는 시간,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올해도 찾아옵니다. 이천십팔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맞아 백여 점이 넘는 우리 지역 스틸아트 작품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스틸아트 페스티벌.
스틸아트 페스티벌?
지난 시간 홍태균 아나운서와 저
스틸.
뺏는 거죠.
서영석, 예술 잘 모르는 두 남자가 만나 스틸아트 작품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아, 나를 뺏어. <laughs> 길게 간다는 건 아닐까요? 기스틸?
땡! 땡! 틀렸어요, 틀렸어요.
다섯 가지의 스틸아트 작품들을 모두 찾아야 한다는 미션과 함께 짧은 힌트가
뭐가 오긴 오는구나, 오는구나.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제가 미션을 드릴 테니 일 차 힌트를 듣고 작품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주어졌는데요.
자, 일 차 힌트. 영일대 해돋이가 이천십육 년에 포항미술관의 타임캡슐이었다면 페르세포네의 납치가 이루어진 곳은 바다와 강이 이어지는 운하였으니 진격하는 워킹맨은 운하를 지키네. 마지막 만남은 철마가 달리었던 곳에 이루어진다.
뭔 소리야.
어, 철마가 왜 달리?
뭔 소리야. 잠깐.
이
아니, 안
들어도
짧은 힌트
나온다.
모르겠어요.
속에서 작품의 이름과 위치를 알아내야 했는데요. 예술 잘 모르는 남자와 포항 잘 모르는 남자를 위해 단계별 힌트에 찬스까지 챙겨온 제작진들. 과연 저희 두 남자는 무사히 힌트를 풀고 다섯 개의 작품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침부터 영일대 해수욕장을 걷고 또 걸어서 첫 번째
이쯤 되면 다 왔어요.
네.
저기 영.
힌트인 영일대 해돋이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요. 뭔가 작품명이 있어야 되는데,
둥글고 붉게 떠오르는 아침의 태양.
느낌이 좀 좋아요? 아, 저런 느낌이 반쯤 왔습니다.
과연 이 작품이 정답일까요?
아, 절로 해가 뜨나 보다.
해가 바다 위로 떠오르는 순간에 장관을 포착한 인상 해돋이. 드디어 첫 번째 미션 해결! 이어서 두 번째 힌트를 쫓아 포항시립미술관에 도착.
슐 포항.
이천십육 타임캡슐 포항이라는 작품을 찾았습니다. 포항의 여러 상징을 담은 이백이십 개의 문자로 이루어진 멋진 작품이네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음.
세 번째 키워드는 아까 페르세포네가 납 페르세포네가 납치된 곳이 운하 근처라고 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응. 페르세포네?
페르세포네 혹시 아시는 분인가요?
아니, 아는 사람이냐고요?
네.
내 지인은 아닌데.
아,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아니거든요.
페르세포네.
여자 이름 같기도 하고.
페르세포네, 페르 예쁘네.
네, 아.
되게 예쁘네.
<laughs>
<laughs> 아이 참.
네, 그래요. 일단 누군지 모르겠지만 빨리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나게 될 거다.
<laughs> 운하에서 갑시다.
<laughs> 어디에서? 운하에서 가자.
세 번째 힌트를 따라 포항 운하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선 쉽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 동네 사용 설명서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맞아서 우리가 스틸아트 작품들을 찾고 있는데 벌써 두 개를 찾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두 개나 찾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해야 돼. 두 개나 찾은 거야.
아, 긍정적이어야죠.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몇 개 남았죠?
지금 세 개 남았나요?
세 개 남았어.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운하로 왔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포항에서 사실 운하도 우리가 꼭 한번 들려봐야 될 곳인데 여기 몇 개 있어요?
사십 개?
여기에만 사십 개가 있고 저희가 찾아야 될 게 두 개, 사십분의 이.
어, 찾아야 되는 건 두 개. 맞습니다. 아까 그, 아까 그 여자분 이름이 뭐였죠?
<laughs> 여성분 확실해요? <laughs> 아니, 아니 아침부터 여성분.
여자분, 아, 남자분이었나요? <laughs> 페르세포네, 페르세포네 맞는 것 같습니다.
페 뭐였지? 힌트가? 페르세포네 납치.
페르세포네가 납치된 곳, 그리고 진격하는 워킹맨이 있다고 했습니다.
페르세포네 납치하고 진격하는 워킹맨.
네.
워킹맨은 우리네.
아, 그런가요?
<laughs> 우리네.
아, 이미 저희가 찾았네요.
좀 찾을 수 있는 것 같네.
네.
일단 가보자고요.
음, 가시죠.
야, 운하길 따라서.
푸른 가을 하늘, 푸른 물결 따라 산책하기 참 좋은 곳. 운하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작품을 찾아야 합니다. 먼저 페르세포네의 납치, 그리스 신화를 담은 작품이고요. 네 번째 작품의 이름은 워킹맨, 걷고 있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찾아주실 거죠?
작품 하나마다마다 뜻이 있는데,
야, 얘 크네. 어?
아, 이, 이 진격하는 사람은 아니고 진격하는 달팽이 같죠?
야, 이거 뭔가 느낌이 있는데. 진격하는? <laughs> 아, 달팽이.
네, 달팽이.
오, 그럴듯한데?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있어요.
오, 진격하는데. 오.
여러분에게 작품 하나라도 더 소개해드리고자 하나하나 살펴본 건 거짓말이고요.
제목은 물결입니다. 두 번째는 쉽게 찾, 첫 번째 찾으면 좀 이름은
힌트가 어려워서 그저 한 작품 한 작품 자세히 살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틸아트 보러 왔다가 걷기 운동은 덤이네요, 덤.
워킹맨은 아닌 것 같죠? 진격하는 워킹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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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르소페노?
어, 저 친구는 멋있는데 진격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네. 사실 이 운하가 이 길이가 엄청나거든요, 이게.
아, 얼마나 될까요?
여기가 이게 이게 뭐 한 일, 이 킬로미터 될 거예요. 이 사십 개 작품이 있는 여기를 하나 하나 걸어서 이거 왜 찾노?
야, 일, 이 킬로미터나 됩니까?
야, 엄청 길다니까요, 여기가.
아따, 마 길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 여, 여기, 여기 근처, 집 근처 사시는 분, 대기 근처 사시는 분. 아버님, 아버님.
아,
아, 아버님, 대기 근처시라고요?
예.
이거 자주 오시겠네요?
예, 자주 오죠.
언제 한 번씩 오세요, 여기는?
아침도 한 번 오고 새벽도 잠 안 오면 한 바퀴 돌아가고
됐어? 됐어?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네.
하는데
됐어? 됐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여 아마 뭐 방송국에는 그런 데서 나오신 것 같은데
네.
이게 방송국에 나왔어요.
아.
한 가지 건의합시다.
아, 방송국에 왜 건의를 하세요? 예, 들어볼게요.
네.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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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저 남한 사람들 땡기 여, 좀 사람들 많이 댕깁니다.
네.
운동 하나 할 데가 없고 운동할 데가 없습니다. 여 씨이오 몇 개 나왔는 거 내가 그 이야기를 해야 돼.
<laughs>
아무
아버님, 아버님, 저희는
네.
대답 없고.
그 저기 뉴스에서 안 나왔어.
네.
동네를 발견하러 나왔어요. 근데 아버님 여기 다니시다 보면 여기 저기 스틸아트 철로 된 조각품도 많잖아요.
예, 예.
맨날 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여기 뭐 진격하는 뭐 뭐라 그랬지?
워킹맨.
워킹맨, 뭐 진격하는 사람.
걸어다니는 것 같은 사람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난 그런 건 잘 못 보는데.
아, 페르세포네가 납치당했다.
그 뭐, 뭐 페르 뭐야 그거? 페르세포네라고 아세요?
그런 건, 그런 건 잘 모릅니다.
예쁜 여자분 같은데
옆집에 페르세포네 안 살아요?
예.
모르세요, 페르세포네?
페르세포이 뭔데? 뭔데 그걸 알아? 한국말로 해야 되지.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아버님도 모르시네?
영어.
하루에도 두 번씩 운하에 산책을 나온다는 어르신들도 통 감을 못 잡으시는데요. 무작정 걷다 보면 만나게 될까요?
가려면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배를 타야 될까요?
가, 운하 건너가야 되나?
네, 저기 중간에 있는 분이 페르세포네 같지는 않은데. <laughs>
아이 뭐야, 어디로 가? 아이 없어. 아이 땡볕에 언제까지 걸어요? 없어.
아니, 우리 힌트 있잖아요, 힌트.
가을볕이 이렇게 따가운 줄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더 지치기 전에 찬스를 쓰기로 결정!
덥고 땀나고. 아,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야 진짜.
아, 정말 나쁜 사람.
에?
정말 나쁜 사람.
와.
힘들게 찾아야 또 훨씬 더 이게 가치 있게 느껴지지 않겠어요?
와, 웃는 것 봐. 와, 얄밉다.
아, 아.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잠깐만, 잘 선택해야 돼.
<laughs>
아, 지금 세 시간째 걷고 있어요.
네.
잘 선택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꽝 글자나. 검색 찬스!
이게 뭐야?
스마트폰을 이용해 작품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단, 입력할 수 있는 검색어는 두 개.
입력할 수 있는 검색어는 두 개. 운하 워킹맨 하면 나오잖아.
포항운하 페르세포네를 같이 붙여 쓰고, 아, 그럼 너무 야비하겠죠?
아니, 아나운서가 띄어쓰기를, <laughs> 아니, 아나운서가 띄어쓰기를 그렇게 하나? <laughs> 아니, 운하
<laughs> 그리고 영어, 영어.
영어 한글? 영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이 버스 투어 하신 분이 블로그를 남기셨는데, 자, 운하로, 어, 버스 탔다, 버스 탔다, 버스 탔다, 버스 타고 운하로 왔다, 운하로 왔다, 운하로 왔다.
아, 잔뜩 남기셨어요. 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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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하.
아까 봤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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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고.
아까 그 친구, 아까 그 친구, 아까 그 친구, 아까 그 친구. 장사의 꿈이네. 이 친구가 이름이 장사였어요. 네.
장사했어. 어?
페르세포네 아니었어요.
아, 이게, 이게, 이게 가족이었네.
아, 가족이었어요. 네. 아, 우리 오!
오! 이거네, 이거네.
워킹맨! 아니, 혹시 밑으로 내려다보면 아,
블로거의 꼼꼼한 후기에 도움받아 드디어 워킹맨을 찾았습니다.
야, 그래도 하나 찾았다. 워킹맨.
드디어 찾았습니다.
야, 이거 와 크다. 어?
아니, 한 사 미터는 되지 않을까요?
야, 그리고 위에서 보는데도 어마어마한 게, 야, 뭐, 야, 이거 뭐.
두 워킹맨이 열심히 걷고 걸어 진짜 워킹맨을 만났습니다. 이 작품이 바로 신치현 작가의 워킹맨 피사인데요. 걷고 있는 인간의 모습을 시대적 상황에 맞춰 현대의 디지털 모드로 재구성해 조형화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다섯 개 중에 세 개 찾았습니다.
어쨌든 찾았다, 세 개.
찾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개 남은 건데, 페르,
두 개는 페르세포네요. 도대체 어디 갔을까요?
페르세포네가 납치가 돼가지고 이미 포항을 떴어.
아, 포항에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없어, 지금. 보니까 포항이 없어.
배 타고 가지 않았을까요? 포항에 있어요?
납치됐어, 없어.
아까 준 힌트를 생각해봐요. 페르세포네의 납치가 이루어진 곳은 바다와 강이 만나는
페르세포네가 포항 운하라 그러셨죠. 아, 위치는 대각 떠오르는데 얼마나 걸어야 될까?
강이 바다 만나면 저긴데?
바로 저긴데?
아, 바로 저기가 아니라 한참 걸어야 되는데?
<laughs>
워킹맨을 찾았지만 저희는 또 걷습니다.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있다 그랬잖아.
포항 문화 중에서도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으로 페르세포네를 찾아갑니다.
어.
저거다.
저거 느낌 있네.
저거다.
뭔가 얼싸안고 들쳐업고.
저희는 약간 옆으로 끼고 도망간 줄 알았는데 위로 안고 도망가는 거였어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박천걸 작가의 페르세포네의 납치. 마치 순간이동을 하듯 속도감까지 느껴지는 놀라운 작품이었는데요. 여러분도 꼭 한번 가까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운하에서 두 개 찾았으니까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습니다.
그죠?
아까 힌트가 제가 언뜻 기억하기로는 철마가 달렸던 곳이다.
마지막은 어. 아, 맞다. 힌트 힌트.
철마가 달렸던 곳 하면 혹시 떠오르는 거 있으신가요?
남북관계.
남북관계. 아, 너무 가셨어요.
판문점?
포항에서 지금 너무 올라가셨어요. 포항에서 철마가 달렸던 곳. 저는 왠지 좀 기억이 날 것 같은데요.
포항역.
포항역.
없어.
포항역도 좋아요. 포항역도 있는데 저는 하나 더 생각나는 게 있는 게 저희 포항MBC 뒤편에 있는 혹시 거기? 혹시 거기?
아, 오늘 밥값 한다, 홍하나. 어?
아, <laughs> 갑시다.
가자. 아, 밥값 하네.
여러분도 눈치채셨나요? 마지막 작품이 기다리는 곳은 바로 철마가 달렸던 곳. 지금은 시민들을 위한 멋진 공원이 조성된 곳, 그린웨이인데요. 이곳에 만남이라는 스틸아트 작품이 있다고 합니다.
네, 철마가 달렸다던 곳 그린웨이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음. 마지막 작품이 이제 이곳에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이야, 그러게.
마지막.
기분은 좋다.
기분
그죠?
기분이
<laughs>
좋게
좋죠.
그러게.
도착한 그린웨이.
빨리 끝나야 될 텐데.
하지만 이곳에도 많은 스틸아트 작품들이 두 남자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빨리 마지막 걸 봐야 되는데.
자연을 볼 힘도 없다, 이제. <laughs> 자연이 눈에 안 들어와. 얼굴 백하고 키스니까 얼굴이 있는 것들을 찾아보면 되겠다.
이렇게 얼굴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얼굴이 보이는 작품. 금방 나올 것 같아요. 금방 있는. 저거 같은데, 저거.
저거?
그죠?
어? 저건가?
저거다, 저거. 저거네. 어?
왠지 적을 것 같은데요?
야, 찾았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과연 이 작품이 우리가 그렇게 찾아다닌 마지막 작품 만남일까요?
예, 이게
근데 여기서 보면 또 얼굴이 아닌 것
얼굴하고
처음엔 얼굴이라고 생각했는데 보는 위치와 또 각도에 따라 자꾸만 작품이 달라 보입니다.
같은데요.
여러분은 이 작품 안에서 어떤 모습들이 보이시나요? 아무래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뒤에 두고 있는 거 저게 다섯 번째 작품이잖아요.
네네.
일단 작품 소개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어떤 작품이에요?
네, 그 전에 여기까지 찾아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가 많이 탔죠?
<laughs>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
아,
예.
<laughs>
그러셨군요. 네, 마지막 작품은 만남 이공일칠이라는 작품입니다.
음.
만남 이공일칠은 역상 조각으로 유명한 서울대 교수님인 이용덕 작가와 포스코의 협업으로 이루어진 작업입니다. 역상 조각은 조각의 기본 원리인 형상과 배경이 반대가 되는 원리예요. 그래서 공간이 형상을 이루고 재료는 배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남 이공일칠은 작가가 디자인을 하고 철강 기업인 포스코가 재료 지원과 제작을 맡아 완성이 된 작품입니다. 특히나 철판 오백 장을 이백오십 장씩 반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쌓아 올려가며 양쪽 두 인물의 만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나머지는 다 어렵고 철판
네.
<laughs>
이백오십 장을 쌓아 올려서 만남을 표현했다.
그렇습니다.
요거 하나는 귀에 쏙 들어오네요.
<laughs> 그래서 작품 속의 두 인물의 만남, 그리고 조각 속을 우리 관람객들이 드나들며 작품과 호흡하는, 작품과 우리 관람객의 만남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또 하나 있네요. 또 우리 미모의 도슨트 선생님과 우리의
아.
<laughs>
만남. 예, 아름다운 만남 여기에서 있었습니다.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이번 이공일팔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의 주제는 스틸 라이프, 호랑이 꼬리를 잡다라는 주제입니다. 경제 발전의 호랑이 꼬리를 잡은 우리 포항시를 은유하는 제목으로 이제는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한국 문화예술의 꼬리를 잡는 그러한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경제의 중심이었던 포항이 이제 문화의 중심으로 거듭나겠다라는 이런 당찬 의지를 제가 바르게 본 건가요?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아, 네, 잘 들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laughs>
이 가을에는 다른 곳 가실 필요 없겠지요. 철의 도시 포항에서 철과 예술의 만남, 낭만의 시간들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이 낭만의 시간 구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영일대 해수욕장 일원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네.
우리 동네 사용 설명서 재밌으셨다면 이번 페스티벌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스틸아트 페스티벌에서 만나요!
만나요!